안녕하세요. 무진공방입니다. 이 안다는 분들만 구매하시는 제이콥 앤코의 슈프림 팔찌입니다. 슈프림 팔찌가 골드 라인하고 실버 라인이 슈프림하고 제이콥앤코 이렇게 그 한정판으로 콜라보로 나왔나 봅니다. 저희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그 팔찌가 최근에만 몇 개 들어왔어요. 많지가 않다라고 하네요. 수량이 많지가 않고 이제 요 아시는 분들만 구매하셔서 오시는데요. 또 이제 저희는 대중성은 아니지만 대중성이 아니기 때문에 수리할 곳을 찾지 못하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영상 한번 찍어 보는데요. 요 제이콥 슈프림 팔찌가 요렇게 잠금장치 뿐만 아니라 여기 지금 요 잠금장치 부분에도 요렇게 핀이 들어가 있는 경칩 형태고요. 여기 요 부분도 이렇게 요 지금 핀이 들어가 있는 경칩, 우리 왜 문 열고 닫을 때 경칩이라고 하죠. 그 경칩 형태예요. 지금 이제 새 팔찌라서 좀 빡빡한 느낌이 있지만 요건 사용하시면서 부드러워져요. 요런 형태의 팔찌는 또 체인하고는 달라요. 달라서 수리 잘 하시는 분이 하셔야지 티나지 않고 예쁘게 감쪽같이 수리할 수 있거든요. 수리라는 거는 여기서 사이즈 줄이는 거 말하는 거예요. resizing 하는데 정말 잘해야 돼요. 그래서 요것만큼은 무진공방에 꼭 맡겨주세요. 그리고 저희는 이제 미리 사전에 예약을 하시면은 이 슈프림 팔찌는 당일 수리 해드리고 있습니다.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맡기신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근데 이제 뭐 오늘 방문할 건데 오늘 방문하셔서 두세 시간 걸린다고 바로 해드릴 수는 없어요. 저희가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업무도 봐야 되기 때문에요. 당일 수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적어도 이틀 전 그렇게 미리 예약을 해 주셔야지 저희가 당일 수리 해드릴 수 있답니다. 요즘 슈프림 팔찌가 이제 정말 매니아들 분 사이에 이렇게 들어오는데요. 그리고 요 지금 이 슈프림 팔찌의 사이즈 줄이는 건 요 한 칸씩밖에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방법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나 확인 잘 하시고요. 그렇게 무진공방 방문해 주십시오. 정 모르시겠다고 하면 세공장님께서 사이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니까요. 오셔서 손목에 사이즈 확인하면서 사이즈 결정하시면 된답니다. 무진공방입니다. 안녕하세요. 무진공방입니다. 슈프림 팔찌 다 사이즈 줄였습니다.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걸리는데요. 우리 고객님 거는 조금 시간이 더 걸렸습니다.
자, 슈프림 팔찌 사이즈 링크 하나 줄였고요. 이게 링크 하나의 길이가 있어서, 체인 길이가 있어서 사이즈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. 조금 이제 너무 여유 있는 거 싫으시면은 두 칸을 빼서 이 잠금장치 끝에 부분에 걸어야 되는데요. 요 동그란 오링 고리, 그것 또한 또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요런 거는 좀 이제 보통 멋 내려고 하시는 분들은 길게 착용하시니까요. 그 사이즈에 대한 이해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어디서 줄였는지 모르죠? 네. 슈프림 팔찌도 저희가 이거는 세공장님의 기술력입니다. 시간을 미리 예약하고 오시면 당일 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진공방입니다. 감사합니다.